어, 잘한다. 재겸아. 십오 개월이 되어 가장 큰 변화는 목욕 중 스스로 무언가를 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날 씻겨라 모드였다면 이제는 난 목욕 중에 놀겠다 모드로 드디어 진화하게 되었습니다.
끝났어.
요즘 들어 신나면 춤을 추곤 합니다. 엉덩이를 둠칫둠칫. 잦은 댄스 타임. 어느 순간에는 눈만 마주쳐도 춤을 춥니다. 근데 웃긴 것은 춤을 추다 잠시 멈칫하다 다시 추다 멈칫하다 다시 추는 것입니다. 대체 왜 그럴까요? 이제는 밥상 위에 올라가서 춤을 추네요. 길거리에서 백스텝도 밟고
춤 한번 보여줘야지.
춤을 추라면 쭈뼛대지만 춤을 춥니다. 춤에 재능 있는 걸까요?
오늘 별로야?
그러다 길거리에서 댄스 배틀이 시작되었습니다.
춤 대결하는 거야 지금.
춤 대결하는 거야?
저 너무 힘들어. 형 하는 건 짱이야. <laughs> 아이고, 형 다치겠다. 여운이 남는 건지 형아가 떠난 자리에서 한 번 더 날뛰다 겨우 귀가하게 되었습니다. 안 간다는 거 참 힘들었네요. 동네 놀이터에는 단계별 미끄럼틀이 있습니다. 일 단계, 이 단계,
안녕.
삼 단계. 겁이 없는지 한 번에 세 단계를 다 클리어했고요. 또 삼 단계를 빨리 올라간다고 사다리를 올라가는 줄 알았는데 뭘까요 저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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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뱉어, 뱉어, 뱉어.
카메라로 찍으려고 하는데 재겸이가 저러고 있네요. 그네에 관심을 가집니다. 하지만 한 대 맞고 짜증이 시작되죠. 타고 싶은데 생각대로 안 되나 봅니다. 좀 더 크자. 재겸이는 비눗방울을 처음 보게 되었습니다. 어찌나 신기해하는지 난리가 났네요. 결국 역시 자본주의는 돈이면 됩니다. 자동 비눗방울 기계를 사주었죠. 뛰어다니는 게 어릴 적 소독차 따라다니는 것 같지 않나요?
십오 개월 되니 드디어 성숙해져서 개에게도 매너가 생겼습니다. 개매너죠. 하지만 진정한 개매너를 보여주기 시작합니다. 자기 옷장에 들어가서 다 꺼내놓고
안 돼.
빨대를 엄마 입속에 쑤셔 넣으려 하고 남의 집 우편함을 뒤지고
아니, 그거 빼면 안 돼.
삐용이 장난감을 뺐습니다. 죽방도 한 대 갈기네요. 길거리에 물뚜껑도 버리고 손을 잡으면 놓으라고 난립니다. 하지만 손을 놓으면 바로 안으라고 난리네요. 아, 도대체 어쩌라는 건지. 이놈의 십오 개월 개매너 진짜. 아휴.